음. 다들, 다들 한번 뭐 이분의 우리 한번 공감을 해보죠. 공, 이분의 이런 분들의 마음을 어떻게 다 이해하겠어요. 그렇지만 한번 공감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같이. 현재 정부에서 제공하는 최중증 발달장애인 통합 돌봄 서비스, 최중증 발달장애인 통합 돌봄 서비스, 제가 찾아봤습니다. 귀한 시도입니다. 좋은, 좋더라고요. 그 혜택이 너무 제한적이라는 안타까운 현실이 있습니다. 이분이 말씀하시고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거예요. 저희는 이 서비스에 신청을 하였지만 발달장애인 지원센터에서는 대상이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정 등 특정 조건에 한정되어 있기에 선정해 줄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자폐의 심각성은 소득 수준이나 가족 형태와는 무관하게 찾아옵니다. 증상이 심한 자폐인은 그 어떤 가정 환경에서 동일하게 깊은 고통과 어려움을 겪습니다. 음. 또한 어, 현재 돌봄 서비스는 주중에만 제한적으로 제공돼서 주말에는 가족들이 온전히 그 부담을 떠안아야 하는 실정입니다. 어, 그리고 장애인 연금에 대해서도 어, 어, 이 파괴행위에 대한 배상 비용 등이 고려되지 않아 턱, 턱없이 부족하다는 말씀도 하셨어요. 음. 이런 분들을 국가에서 많이 도와야 한다는 점에는 여러분도 동의하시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음, 이에 대표님께 다음과 같은 정책적 확대를 간, 간곡히 제언합니다. 최중증 발달장애인 통합 돌봄 서비스의 확대 방안입니다. 음, 이분 굉장히 고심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선정 대상 확대. 선정 대상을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정 등 조건 관계없이 오직 증상의 심각성을 기준으로 확대해야 합니다. 공감합니다, 저는. 돌봄의 시간 확대는 주중에서 넓히고 그, 그 말씀도 주셨어요. 음. 자폐인에 대한 국가적인 책임 돌봄은 단순한 복지 정책을 넘어서 우리 사회의 약자에 대한 진정한 연대와 배려를 보여주는 척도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들의 목소리에 기울, 기울여 주시고 실질적인 정책 변화를 이끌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한동훈 대표님의 차기 대표 당선과 대통령 당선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음.